이기심으로 가득 찬 마음에 율법을 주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율법도 타락시킵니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이 바로 율법을 잘 지킨 사람입니다. 바리새인이 따로 서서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 나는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과 같지 않고 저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난 일회에 두 번 금식하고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그런데 이상한 일입니다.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은 마음은 손톱만큼도 없기 때문입니다. 착하게 살면 구원을 받는다. 선하게 살고 봉사와 섬김을 많이 하면 구원을 얻는다. 여러분은 아직 인간의 마음이 얼마나 부패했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생각에 빠져드는 겁니다. 한 농부가 엄청나게 큰 당근을 캤습니다. 그는 손수 캔 가장 큰 당근을 가지고 왕에게 나아갔습니다. 당근을 내보이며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시여, 이것은 올해 농사를 지었는데 가장 큰 당근입니다. 그래서 왕께 드리려고 가져왔나이다. 내 사랑과 당신을 향한 존경의 마음을 부디 받아주시길 바랍니다. 왕은 큰 감동을 받았고 자신의 마음속에 일어나는 변화를 잘 감지했습니다. 그 농부가 돌아서려고 하는데 왕이 그를 불러 세웁니다. 너는 정말로 훌륭한 농부로구나. 너의 농장 근처에 내 땅이 있는데 그걸 너에게 선물로 주겠노라 하면서 오 에이커에 해당하는 땅을 농부에게 선물로 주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백작이 다음날 검정색 말을 준비해서 왕에게 나아갑니다. 왕에게 아뢰입니다. 왕이시여, 이 말은 제가 기른 말인데 최고의 명마입니다. 내 사랑과 존경을 담아 당신께 드리나이다. 왕은 자신의 마음을 잘 분별할 줄 알았습니다. 그 말을 받고 백작에게 돌아가라고 말합니다. 말과 함께 걸어나가는데 백작은 혼란에 사로잡힙니다. 당근 하나에 오 에이커를 받았다고 하면 이런 훌륭한 검정색 명마는 백 에이커는 받을 줄 알 것으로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왕을 따라가서 물었습니다. 왕이시여, 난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때 왕이 한 말입니다. 농부는 나에게 당근을 주었고 너는 너 자신에게 말을 주지 않았니?
선한 일을 하고 착한 일을 합니다. 왜 했습니까? 바로 나를 위해서 한 것입니다. 하나님, 난 금식하고 십일조를 드립니다. 왜 했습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했습니까? 자기를 위해서 한 겁니다. 이런 마음은 항상 하나님께 이런 걸 기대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열심히 훌륭하게 살았는데 하나님은 나에게 과연 무엇을 해주시렵니까? 최소한 나에게 복을 줘야 하는 것은 잊지 않으셨겠죠? 설교의 제목처럼 이기적인 마음은 그 자체가 형벌입니다. 이런 형벌의 마음, 저주받은 마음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설교자의 말을 통해서가 아니고 여러분이 직접 느낄 줄 알아야 합니다. 인간의 마음의 부패함, 가망이 없음, 우리에겐 구원자가 필요함, 그런 걸 여러분들이 친히 느낄 줄 알아야 합니다. 부산 앞바다에 나간 적이 있습니다. 밤에 배를 타고 저 망망대해를 향해서 배가 나아가는데 한참 가던 뒤에, 한참 가던 배에서 뒤를 돌아다 보면 부산 밤바다의 휘황찬란한 조명이 우리를 압도합니다. 항구에 불빛에 젖어 환상에 젖어들지만 배가 점점 더 바다로 나아갈 때 뒤를 갑자기 돌아보면 그 불빛이 옅어지고 결국에는 한두 개의 불빛만 남더니 얼마 후 그 불빛마저 꺼져 버립니다. 그때 우리의 마음에 후회가 밀려옵니다. 난 인생을 잘못 살았지. 내가 정한 계획도 못 지키고 내가 정한 표준도 못 지키고 이렇게 내 인생은 끝나는구나. 난 인생을 참 잘못 살았어. 그때 그 자리에서 구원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의롭고 선한 사람이라도 주께서 우리의 내면을 살피신다면 주여 누가 서리이까. 죄 가운데 살다가 죄를 짓고 살다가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벌을 받고 지옥으로 떨어져야 할 내 인생. 오늘 본문은 그 저주를 예수님께서 받았다고 우리에게 말해 줍니다. 그 죄의 형벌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라고 말해 줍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영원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과 분리가 되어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심판받고 지옥으로 떨어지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내가 죄인이로소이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죄인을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습니다. 여러분은 복음을 아십니까? 늘 입에 붙은 하나님의 은혜, 그런 말 말고 정말 정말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은혜를 아십니까? 살아오면서 여러분은 여러분에게 경제적인 손해를 끼쳤든 잘못을 했든 실수를 했든 혹은 죄를 지었든 여러분은 단 한 번이라도 그 누군가를 용서해 본 적이 있습니까? 당신의 죄를 나에게 넘겨주시오. 내가 당신을 위해 죽으리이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살아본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고 아들을 내어주십니다. 그렇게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복음은 무엇인가? 내가 무엇을 하나님을 위해서 할 것인가? 그게 아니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가? 그것을 깊이 깨닫고 마음에 새기는 것, 그게 바로 복음입니다. 오직 그 은혜를 깨달은 자만이 이 마음의 저주로부터, 이기심의 저주로부터 풀려나는 법입니다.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하길 바랍니다.